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세력버스입니다. 지난번에 조정하고 나서 제가 다시 올라갈 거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자, 오늘 이 이유에 대해서 확실하게 정리를 한번 해드리고 지나갈게요. 자, 우리 가장 가까이에서 케이지모빌리티라는 기업이 먼저 엠앤에이를 당했습니다. 케이지그룹에서 인수를 했죠. 케이지그룹에서 인수할 때 인수 협상권자를 결정하고 나서 우선 인수인 결정되고 나서 주가가 이만큼 올랐습니다. 그리고 조정되다가 상한가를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상한가를 네 방 치는 상승이 한번 나와주고 조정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상한가를 치면서 급등을 해요. 그쵸? 자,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이 파란색 선들에서 저항을 받는 우리 케이지모빌리티 차트도 한번 눈여겨볼 필요가 있고, 지금 반짝 올라가고 조정하는 이 자리에서 매수하면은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중요한 거예요. 그쵸? 과연 케이지모빌리티는 이때 무슨 재료가 떴나, 이런 것들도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케이지모빌리티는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조정을 할 때 이슈가 하나 뜹니다. 인수 협상자 재고. 처음에 에디슨 모터스에서 인수 협상을 했었는데 협상자가 바뀌어요. 왜? 더 큰 금액을 투자할 기업이 나타나서. 자, 지금은 하림이 주당 만 육천 원대에 흠을 인수하겠다라고 했지만 삼성이나 에스케이, 현대 일가에서 흠을 인수하겠다. 아니면 독일에 있는 국적선사가 흠을 주당 이만 삼천 원에 인수하겠다라고 발표한 적도 있었거든요. 그런 재료를 통해 가지고 다시 한번 그런 싸움이 붙어버리면은 주가가 폭발적으로 성장할 수 있는데, 자, 제가 체크 포인트로 핵심 포인트를 적어놨습니다. 국민청원 참여하면 폭발적 상승 가능. 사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부분은 이거죠. 국민청원 게시판에 대한민국 국적선사 에이치엠엠의 공정한 절차에 따른 매각 요청에 관한 청원이 일어나고 있는데, 독일의 하파그로이드가 구조 원에 인수하겠다라고 이미 얘기를 했었고, 그리고 어 사실 에스케이나 삼성이 흠 인수전에 참여를 하려고 그랬어요. 근데 영구채를 발행하는 바람에 대기업들이 입찰을 못했거든요. 얘기를 바꿔보면은 언제라도 다른 기업에서 흠에 대해 입찰을 하겠다라고 나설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게 되면은 경쟁사 출현으로 흠의 몸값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고 최소한 이 파란색 선이 있는 자리까지 올라갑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호재 나오기 전에 아, 얼마까지 올라갈라나 하는 그런 힌트를 알고 있으면, 가이드를 알고 있으면은 수익을 내기가 편하겠죠. 제가 얼마까지 올라갈지 확실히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흠이 어디까지 올라갈지, 그리고 올라가고 나서 조정을 할 때 예시 차트에서 조정하고 나서도 다시 올라가잖아요.
이 상승뿐만 아니라 이 상승도 먹을 수 있게 추매 타점들도 다 잡아드릴 테니까 저랑 같이 한번 공부를 해보시죠. 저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매주 한 종목씩 문자로 매수해야 될 종목들, 다음 주에 HMM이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추천드리면서 같이 매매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종목들 여기 있는 매입 단가의 매수에서 이런 수익률을 내고 있는데 같이 매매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구독이라고 써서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이 있으면은 관심 종목이라고 써서 나눠드려 보겠습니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영상 무료인 것처럼 저는 구독자 백만 명이 될 때까지 무료로 드린다는 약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문자 드리는지 보여드리고 나서 흠 목표 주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팔월 십일 날 상장했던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이 기업이 상장하기 전에 분석을 했다면, 이 기업을 투자를 했다면 한 달 만에 수익률이 무려 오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을 얻으실 수 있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이렇게 상장하기 전에 매수해야 되는 가격에 대해서 전략을 잡아드려요. 그리고 상장일 날 매수할 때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 그거에 대한 전략도 장중에도 적어드립니다. 매수가 만 삼천 원에 추천을 드렸는데 이거에 대해서 추천을 드린 추천 내역도 있습니다. 개인 고객 세력버스 무제한 요금제를 쓰고 있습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장문으로 뭐라고 보내드렸냐면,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입니다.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만 삼천 원 이하에 매수를 해봅시다. 팔월 십일 날 공구 시 일 분에 보내드렸어요. 목표가는 사만 구천 원인데 손절가 터치하지 않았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기 문자 발신번호 보시면 위에 있는 연락처하고 동일한 거 보실 수가 있고 사백육십 분이 이 종목을 받아가셨습니다. 자, 제가 방송을 찍어 드린 게 조회수가 이백삼십이, 백삼십구가 나왔습니다. 문자 받은 사람이 더 많아요. 그죠? 왜 그러냐면 주식이 상장되기 전에 방송을 촬영하면 관심이 떨어져요. 그래서 문자를 보내드려야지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시더라고요. 제 채널 연락처로 문자를 주셔야 되는 이유 중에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영상 촬영 전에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리기 때문에 문자를 보내드린 거를 보셔야지 제대로 큰 수익을 벌 수 있는 종목들을 따라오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팔월 달에 추천을 해드려서 고수익을 안겨드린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외에 어떤 수익을 또 드렸었냐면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서남을 삼천삼십 원 이하에 추천드린 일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삼백팔십 분이 문자를 받아가셨고요. 제가 거짓말을 못하는 게 기록에 다 남아서 그래요. 유튜브에 제가 추천한 영상 조회하면은 다 나옵니다. 언제 추천을 드렸어요?
유월달하고 칠월달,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삼십일일에 연달아서 서남을 올려드리면서 이거 매수해야 된다고 올려드린 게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왔어요. 조회수가 왜 많이 나왔을까요? 무척이나 많이 올랐거든요. 이천 분이 증인이에요. 제가 서남을 어디서 추천을 드렸냐면요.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 표시 떠 있는 자리 있죠. 여기가 칠월 이십오일이에요. 제가 방송을 칠월 이십오일, 이십칠일 이렇게 방송을 했거든요. 여기 방송 내역 보이시죠? 방송 내역대로 문자 내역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서남 칠월 이십육일 열두 시경에 삼천삼십 원 이하 이렇게 리딩을 드렸던 게 주가가 얼마나 크게 올랐어요. 삼천삼십 원 기준으로 얼마까지 올랐냐면 만 오천 원 갔습니다. 다섯 배 상승을 했죠. 사백 퍼센트 수익이 나온 종목입니다. 이번에는 유월달 추천주를 한번 보죠. 세력버스, 세력버스 유튜브 추천주 이십삼 년 유월 십사일 열두 시경에 같은 번호로 만 이천팔백오십 원 이하로 매수하세요. 목표 주가 구만 원입니다. 유월 십사일이 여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있던 날이고, 방송한 거 보면은 유월 십사일 날 투자 가치 충분해서 이 종목 매수 타점 떴다, 매수하시라 이렇게 영상을 촬영을 했는데 조회수 보세요. 이거 봐요. 조회수가 주가가 오를 때 팔백오십이 나오는데 주가가 바닥일 때에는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하는 게 뭐냐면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버스라고 남기시면 됩니다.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번호로 문자를 이렇게 남겨주셔야지 여러분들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살 수가 있어요. 제가 영상을 안만 찍으면 뭐합니까? 바닥에서는 여러분들이 관심이 없는데 상한가 치면 조회수 팔백오십 나오는 거 다 필요 없다 이거예요. 주가가 오르기 전에 영상 찍어드리고 이렇게 매수하라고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 사야죠. 그죠? 제가 매수해야 되는 자리가 캐치가 되면은 문자를 이렇게 보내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매수가를 잡아드리는 타점은요, 방송 일자하고 똑같듯이 기준이 있어요. 이렇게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떴을 때 여러분들께 드리고 있습니다. 노란색 다이아몬드 때 매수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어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세력의 신호라는 겁니다. 이 세력의 신호가 뭐냐면은 세력의 형태, 세력의 매집의 방식, 그리고 과거의 차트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가 이 자리에서 세력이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표기를 해주거든요. 여러분들이 노란색 다이아몬드에서 사면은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를 만끽할 수가 있어요. 보이시죠? 이번에도 그렇고요. 노란색 다이아몬드는 이렇게 사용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타점들을 통해 가지고 자신감을 얻으시면은 비중을 담아서, 사랑을 담아서 가족과 행복한 시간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투자하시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식으로 문자를 보내드려서 수익 보신 분이 있어요. 수익 인증해 주신 분의 카톡 내역을 하나 가져왔어요. 삼부토건도 추천을 드렸었거든요. 세력버스입니다. 삼부토건 어제 매도 다 하셨나요? 하고 한 분한테 카톡을 보낸 적이 있습니다. 이천만 원 정도 수익이 났다. 어렵게 모은 목돈 천만 원을 넣었는데 아까 수익률 보여드렸죠? 그렇게 한 종목씩만 수익이 나도 이러한 일 년 생활비 충분히 벌 수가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 잘 지켜주신 분들이 잘한 거예요. 그리고 제가 이거 수익 낸 거 자랑을 하고 싶은데 계좌를 캡처를 해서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보내주신 게 삼부토건 이백삼십오 퍼센트 수익률로 이천삼백만 원 수익 낸 거를 촬영해서 보내주셨어요. 다음 종목도 잘 챙겨드릴게요. 유월 달에 저희 채널 구독 버튼을 눌러가지고 수익을 내주신 아가타님이 정말 감사하더라고요. 천만 원을 투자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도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유튜버 어떤 거를 믿고 어떤 점을 보고 반하셔가지고 그 종목에 추천이 왔다고 천만 원이나 투자를 하겠어요. 그죠? 결국에 제 채널에서 바라보는 이상적인 투자는 그런 거예요. 주가가 바닥에서 변동성이 있을 때 세력이 버스라는 거를 운행을 하려고 시동을 걸어놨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 작은 떨림에서. 그 떨림에서 세력의 매집이 발견이 됐을 때 저는 그 매집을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저는 가장 좋은 타점이 어딘지를 알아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타점에서 버스를 타자, 매수 한번 해보자 라고 문자를 보내드리는 거거든요. 거기서부터 버스가 출발을 해서 오백 퍼센트 이렇게 주가가 상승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러한 수익을 여러분들께 드리기 위해서 세력의 타점, 버스 타점을 공부하는 거예요. 이렇게 감사 인사를 댓글이나 문자로 남겨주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살짝 감동스럽고, 제 연락처 공일공 구육칠육 오사칠구, 정말 힘든 일 있으면 문자로 고민을 토로를 하셔가지고 한번 같이 고민을 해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손실 중인 게 있다면 어떻게 수익으로 전환시킬 수 있는지 같이 머리를 맞대고 고민을 해봅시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시장에서 세력과 같은 방향으로 가셔가지고 돈을 버셨으면 좋겠어요. 세력은 바닥에서 매집을 해가지고 주가를 상승시키는 그런 애들이기 때문에 세력을 잘 따라가야 됩니다. 다만 세력이 주가 올리기 직전에는 주가를 급락시켜서 여러분들의 멘탈을 털어댑니다. 세력 운전이라고 하죠. 매집 방식. 그거에 당하시면 안 돼요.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수익이 낼 수 있는 등불이 되도록 노력을 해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 곁에서 응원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고, 그럼 이어서 살펴보던 기업 내용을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 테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흠 목표 주가 알려드릴 건데 세력의 목표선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하면은 이 친구도 엠앤에이 재료거든요. 급등을 하면은 파란색 세력의 목표선을 찍고 조정을 합니다. 지금 에이치엠엠의 자리는 한 이 정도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가 다시 급등을 하면은 다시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갑니다. 전보다 높아진 목표선까지 올라가죠. 자, 흠으로 돌아와서 이 친구가 여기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갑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기준으로 세력의 목표가를 알려드릴 텐데 연습장이나 메모장 아니면 휴대폰을 꺼내가지고 받아 적어보세요. 정말 중요한 겁니다. 마우스를 갖다 대보니까 네모 박스가 뜨는데 제일 밑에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얼마라고 나와 있나요? 삼만 오천삼백육십 원이라고 나와 있죠. 지금 가격에서 매수하시는 분들은 당장만 해도 무려 칠십 퍼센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간외에서 영 점 오 퍼센트 빠지고 있는데 신경 쓰지 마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정말 크게 올라가는 거를 보시면서 미래를 보셔야 돼요. 자, 흠 경쟁상 나타나면 장난 아닙니다. 제발 나타나라, 제발. 하림 말고 좀 이름 좀 있는 회사에서 인수하면 안 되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하림에서 인수해도 돼요. 팬오션에서 유상증자를 해가지고 흠에다가 자금을 뿌리면은 어쨌든 흠이 마지막으로 이런 자금을 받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다시 더 올라갈 수 있어요. 자금력이 생기니까. 뭐 그런 것들도 있고, 뭐랄까 시너지 효과가 있다, 뭐 그런 얘기도 있죠. 그쵸? 시너지 효과가 있을 수 있다. 일단 일 차 목표가 여기를 찍고 조정을 하면요, 조정하는 과정에서 우리가 세력이 또 매집을 하는지 체크를 해볼 수 있어요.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나오면 세력이 매집한 거예요. 이따가 올라오고 나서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뜨면은 제가 추매 타점을 드릴 텐데 그때부터는 급등하는 겁니다. 어, 예시를 들자면은, 자, 이 기업이 세력이 매집을 했어요. 그리고 주가가 올라갔어요. 세력의 목표선을 찍고 조정을 하는 과정에서 어? 노란색 다이아몬드가 이 정도쯤에서 나타나네? 이 가격에서 매수하면요, 어떻게 되냐? 헤이, 야, 돈을 얼마나 많이 버는 거야 대체. 그쵸? 참고로 시노펙스도 저희 채널에서 매매 중인 종목입니다. 현재 백십구 퍼센트 수익 중. 아주 멋있죠? 자, 그럼 흠으로 돌아와서, 자, 이 친구 올라가고 조정을 할 때 뭐가 나와야 된다? 어, 지금도 필요한 게 하나 있어요. 바로 이런 노란색 다이아몬드 타점이 나와주면은 본격적으로 바로 올라갈 수 있다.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 나오면은 제가 추매 타점 문자로 드릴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참여하는 방법 알려드렸죠? 구독자 인증을 하시면은 제가 추매 타점 알려드릴 거고, 목표 주가 터치했을 때 익절 타점 알려드릴 겁니다. 저희랑 같이 큰 수익 한번 내봅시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흠은 수익 내기가 정말 쉬운 종목이에요. 여러분들 네이버 토론방 가면은 별의별 개소리가 많은데 사실 지금은 안티가 절대로 득세하는 순간입니다. 왜? 주가가 조정 중이니까. 근데 올라갈 때 안티가 쏙 사라져요. 왜? 얘네들이 매집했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네이버 토론방에 이상한 글들 보지 마시고 현실적으로 보세요. 엠앤에이 재료는 우리나라에서 삼 대장 재료예요. 제일 좋은 재료가 엠앤에이죠. 엠앤에이 재료로 수십 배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대선주죠. 대선주로 수십 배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오죠. 이걸로 수십 배 올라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엠앤에이 재료입니다, 여러분. 흠 절대 이거 상승했다고 끝나는 거 아닙니다. 뭐? 주당 만 육천 원에 사니까 어? 이 가격이 만 육천 원에 수렴을 해야 된다고요? 그럼 지금 사는 기관들은 뭔데? 라고 보시면 돼요. 자, 종목별 투자자라고 검색을 하시면 당연히 여러분들도 검색을 해보셨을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라고 검색을 하면은 오늘 외국인과 기관이, 그리고 기관이 미친 듯이 많이 매집을 하는데 기관을 조금만 바꿔볼게요. 야, 칠월부터 십이월 이십팔일까지 반년 동안 외국인이 칠백삼십만 주, 기관이 팔백칠십만 주를 매집을 해요. 합쳐서 몇만 주를 매수합니까? 천오백, 천육백만 주네요. 저는 힌트를 드릴 수 있는 걸 다 드린 것 같습니다. 절대로 흠이 HMM이 하림의 인수 가격인 만 오천 원까지, 만 육천 원까지 떨어지는 일은 없을 겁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내년에는 돈 많이 버시기를 바라고, 다들 자신 있겠지만 그래도 힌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저랑 같이 매매하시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공짜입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